말 들어봐봐. 두 개 던져야 되는데 하나가 여기, 요거랑 여기 던지면 돼. 기다려, 기다려. 해봐, 해봐, 고. 방패 깼어.
Stay clear of the blast!
문 하나 버틴다.
문 계속 버텨. 문 하나랑 기둥 밑에 한 사이트에 다 있다고 생각해야 돼.
You must recover the defuser.
미라고 깨줄게. 기다려봐.
The defuser is now secure.
Changing mags.
미라고.
Sending out Gemini.
형 막았다.
아, 카이로스 두 개 남았음, 두 개. 냉장고 계단에 미라고 있고,
Bomb has been located.
Gemini's offline.
정면 push 막으려고. 냉장고 생겼고, 그쪽에서 뭐 해야 될 듯.
I'm out! Gotta reload!
냉장고 하나 있다.
Op 4 last stop standing.
좋대?
You have dropped the defuser. Op 4 eliminated. 5 seconds and counting.
그
Surveillance on bombs. Op 4 has a defuser.
삐끗
이게 철조망이.
Spotted.
오, nice.
Op 4 eliminated.
<laughs>
5 seconds to insertion. Increased surveillance on bombs. Op 4 has a defuser.
Spotted.
마이너스 35점.
샤워실 복도 scam이 있음. 샤워실 복도에 없어.
아, 정면에 있다. 걔 말고 하나 더 있었는데.
뭐야? 안방 밖에 있어요.
이거 아마 높은 확률로 죽음.
무기고 계단 조심하세요. 이번에 나가나? 와, nice.
이게 뭐 도찐 개찐이 아닌가.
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
무기고 계단 cam 있어. 없어요, 거기. 까비.
얘네 프로스트 있음 외벽.
둘 다 있는 거 아니야?
그거 다 깨졌을걸요, C4 때문에.
마이너스 35점이었거든요.
One OpFor remaining.
님 디디디디디. Nice.
OpFor eliminated. Mission successful.
높게 바깥에.
나 내려갈게.
야, 빨개 나 진탕 맞아서 빠짐.
확인. 우리 버렸다 빨개.
왔다.
아마
어우 shit. 높게 들어왔다.
매우 2층 들어왔다. 2층 많다. 2층 다수.
아씨, 야, 이거 우리 다리가 너무 안 좋은데?
계단요.
높게 배차.
Thank you.
야, 주방에 열렸어.
내가 잡은 거 너... 확인 확인. 내가 잡은 거 조피아.
야, 빨개지야 조심, 빨개지야.
계단 계단 2.5 2.5.
계단 1.5.
Sorry. 괜찮아, 안 죽어도 돼. 안 죽어도 돼. 안 죽어 안 죽어.
여기 사운드 나는데? 내가 살릴 테니까 좀 봐줄 사람 있나?
내가 살릴 테니까 봐줘.
옥상 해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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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치.
오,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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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위에 짤.
주방으로 드론 들어가. 주방으로 드론 들어가.
구름다리 돌아야겠다.
동계 쪽.
One OpFor remaining.
내 옆에 사운드? 아닌가?
서버 서버 서버.
서버 서버 서버.
어, 여기가 무이고 계단 하나 있었고요.
ADS 2개 cam.
아니요. 저 술탄 날려도.
아, 어두워. 지하.
빨간 cam 넣었다.
이거 존나 많긴 해서
이거 무기고 계단에 하나 있어요.
힘들긴. 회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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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랍 회관 드랍 회관 드랍 회관 드랍.
무기고 계단 하나 계단.
숨은 이기준 오른쪽, 이기준 오른쪽 가는 중 발키리. Ping ping. 서있어 그냥 ping해. Nice.
다운이다. Nice.
지하에 엘라 있었거든. 로비 계단 올라오는 거 조심해야 돼 지하에서.
저 술탄 제가 쌀게요.
그 플로레스로 깨죠 그냥.
네, 맞아.
키를 노려볼 수도 있어서.
뭐 이거 cool이야?
무효클, 무효클.
먹으세요, 먹으세요.
어, 있네?
이게 뭔 소리예요?
무효클 있어요.
저 cam이 너무 많아요. 보이고 있어. Ping ping.
나오는 거 보고 있어요. 안에 공겼음.
그냥 드론 굴려드림. 기다려.
들어가서 죽여야겠는데?
넣어보셈. 컷.
Nice nice.
다운, 다운, 다운.
이거 구름다리 방패 있었거든. 저 깨야 돼. 플로레스 드론으로 깨던.
나 수류탄 없어.
어.
야나 있으니까 야나로 깨.
하나 수류탄, 아, 곤칙스 해야 돼. 저 기절. 그것만 깨주세요. 가젯만 빼주세요.
뺄 사람 없지.
가젯 있어요?
ADS 하나 있. 플로레스가 깨면 되고.
깨지나요? 네,
그냥 플로레스로 깨면 되고. 캠프. 이거 다락방에 알리바이였고. 큰창 아이방이나 흰개 아이방 뭐 이렇게. 큰창 좀 많아.
One Op 4 remaining.
Last 큰창.
순창이야?
아, last 큰창.
Bomb has been located.
누워있다. Nice.
Op 4 neutralized. Mission successful.
As blue as the ocean, you're as blue as the open sky. All these blues I got no end. I was really hoping why you and I come together like we can change the weather tonight.